안녕하십니까. 도시문헌학자 김시덕입니다. 이십 세기 들어서 한국의 도시들은 광복, 육이오 전쟁, 베트남 전쟁, 그리고 구소련 및 공산주의 권역들의 붕괴, 이런 국제정세의 영향을 받으면서 성장하거나 또는 쇠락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있은 후 경기도 북부 지역은 말 그대로 전 지역이 요새화되었습니다. 경기도 북부로 가시면은 주요한 간선도로 옆에 시멘트 시설물들이 있는 걸 보실 겁니다. 대전차 방어벽의 문입니다. 그런 성벽, 경기도 서북쪽의 고양부터 동북쪽의 포천까지 장성처럼 둘러차져 있습니다. 그런 게 경기도 북부의 상황인 거죠. 천혜의 입지를 통해 번성하던 경기 북부는 육이오 전쟁 이후 한국 최전방의 방어벨트로서 성격을 바꾸며 개발이 멈춰버렸습니다. 이처럼 경기 북부가 서울과 그 남쪽 지역을 방어하기 위해서 요새화되었다면, 서울에서는 강북의 인구를 지금의 강남으로 내려보내서 인구 압박을 줄이고, 시민이 많으면 전쟁 치르기 힘듭니다. 그래서 군 작전상의 부담을 줄이자는 거죠. 어떻게 해도 안 가는 강북의 인구들은 전쟁이 일어나면 보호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하 벙커로서의 을지로 지하상가, 또는 사람도 수용시키고 포도 숨길 수 있는 남산터널, 그리고 유사시에 상가 건물의 일 층 필로티를 무너뜨려서 길을 막아버릴 용도로 만든 유진상가, 또 강북에서 강남으로 내려올 때의 최전선이 될 한강도 요새화되었죠. 잠수교라고 아실 겁니다. 위와 아래 두 개의 다리가 있는 그 잠수교의 원래 이름이랄까 별칭은 안보교였습니다. 안보를 위한 다리라는 거죠. 두 가지 뜻인데, 북한 측이 위에서 감시를 해도 아래 다리 상황이 안 보이기 때문에 안보적으로 기밀성을 준다. 또 하나는 북한이 폭격을 해서 위에 게 무너져도 아래가 살아남기 때문에 작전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아울러서 서울 한강의 다리들은 규격이 거의 똑같습니다. 이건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별로 없는 일인데, 이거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하나가 무너지더라도 금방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규격화시킨 겁니다. 그처럼 한강 전체가 일종의 군사 요새인 거예요. 서래마을 쪽을 바라보면 지금은 공원이 돼 있는데 거기에 블루시트가 쳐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저게 뭔가 뭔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수방사 벙커였다 그래요. 수도방위사령부. 정확하게 잠수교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유사시에는 다리를 넘어오는 북한군 탱크를 공격하는 용도였겠죠. 또 압구정에 보면 아파트들에 잘 알려져 있지가 않은데 저격수들이 작전을 펼칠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밖에서 보면 잘 알 수가 없는데 안에 들어가 보면 엘리베이터 옆에 문이 있고 문 손잡이가 없어요. 그 나중에 유사시에는 깨고 들어가서 거기서 저격을 하게 돼 있을 거고, 그러니까 북한이 만약에 강북을 점령했을 경우에는 강남을 최후전선 삼아서 싸우겠다라는 의지가 잘 드러나죠. 이렇게 서울, 강남, 강북, 경기도 도시를 요새화한다라는 발상은 요즘에도 고층 빌딩마다 초소가 있는 건 아실 겁니다. 일명 빌딩 지피라 그러는데 그런 고층 빌딩 옥상의 군사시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서 북한의 전력이 한층 증강되고 베트남 전쟁의 전황이 급박해지면서 주한미군이 완전히 철수할 가능성이 생기고 정말 유사시에는 북한이 한층 강화된 전력을 한국군이 단독으로 맞을 수 있다는 위기가 팽배해지죠. 이에 따라서 정부는 서울 강북뿐 아니라 강남도 적의 사정거리 안에 있다는 위기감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코엑스 자리에 예정돼 있던 상공부 단지 건설을 중단시키고 안산, 과천 같은 신도시를 개발해서 다른 지역 사람들이 서울 바깥 남쪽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죠. 상공부 단지를 만들다가 중단의 흔적이 얼마 전까지 코엑스 옆에 있던 한전 건물이었던 거죠. 상공부 유관시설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디엠제트에서 평양까지보다 더 먼 위치인 지금의 세종시 지역으로 수도를 옮긴다는 계획, 임시행정수도 계획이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수립되었습니다. 그 당시 문서들이 현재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그 문서들을 보면 새로운 수도를 중부권에 두는 첫 번째 이유는 국방상 필요라고 분명히 밝혀져 있습니다. 디엠제트에서 평양보다 멀 것, 그리고 서해안에서 북한이 함포 공격을 했을 때 맞을 수 없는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보다 안쪽에 있을 것. 그래서 계룡, 대전 자운대 등의 국방시설이 지금도 있는 거죠. 이처럼 국방과 정부기관, 즉 국가 자체를 산업으로 삼는 중부권 메가시티의 원형이 이때 탄생한 거죠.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처럼 국제정세가 위험한 상황 속에서 전통적인 부자들 그리고 남아 정책을 추진하는 권력자들 그들 자체는 여전히 서울 강북에 머물렀다는 사실입니다. 부와 권력은 대단히 보수적입니다. 이번 정부에서 대통령의 집무실이 서울 강북의 청와대에서 한강 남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딱 아슬아슬 걸친 용산에 머물렀죠. 저는 정말은 이번에 청와대가 과천 청사쯤이나 세종까지 가지 않을까 기대도 했었는데 권력과 부의 속성에 따라서 한강을 못 넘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청와대가 용산에 머문 것도 부와 권력의 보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의 심리를 어찌 알겠습니까만서도 전 세계적으로 부자들이 언덕에 많이 삽니다. 비버리 힐즈도 그렇고 일본도 도쿄나 오사카에 가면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을 일각에서는 군사문화 속에서 유사시에 적을 내려볼 수 있는 위치에 성을 귀족들이 잡았다, 거기서 비롯된 것이라고 하지만 그런 성향이 부에 대해서도 적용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인들과 격리될 수 있고 내려볼 수 있다는 그 지배감, 그리고 최대한 경사가 있고 가팔라서 안보성, 은닉성이 보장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물난리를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언덕 위가 좋죠. 그래서 강북의 부촌들을 보면 전통적으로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고, 강남에서도 청담동 같은 곳은 상당한 언덕입니다. 그런데 굳이 자리 잡는 겁니다. 서울 강남의 부자들, 강남에서 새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그 남쪽에 있는 성남 분당이나 판교, 화성 동탄, 평택 지제 또는 세종 등으로 옮겨가는 일이 쉽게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예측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이 망하지 않는 한 강남은 한번 확립된 한국 핵심 지역으로서의 위상을 지킬 것이고, 세종시가 강남의 위상을 대체하는 일은 아마 안 일어날 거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식민지 시기에 일본 본토 그리고 중국 각지와의 무역으로 번성하던 인천을 비롯한 여러 도시들도 일본 제국이 해체되면서 발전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마오쩌둥의 공산당의 승리에서 중화인민공화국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해안은 중국과 한국 간의 무역의 거점으로서가 아니라 민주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 사이에 최전방이 되어버렸습니다. 한국 시민들은 흔히 군사적인 긴장이 있는 곳을 북쪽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서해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결과 식민지 시기에 번성하던 공업도시 서천 장항, 항구도시 군산 목포, 인천도 포함해서 이런 도시들은 하나같이 쇠락했고 울산에 뺏긴 비인공단, 그리고 군장산단 등도 다 좌절되어 버립니다. 민주주의 진영과 권위주의 정권 사이의 신냉전이 시작되어 버린 현재, 저는 예측하건대 서해안 시대의 도래는 멀었고 이에 따라서 그 서해안 시대의 배후기지로서 개발이 기대되던 새만금 간척지의 미래 역시 불투명해졌습니다. 북한과 중국에서 가장 멀고 한국, 일본, 미국의 파이프라인상에 위치한 동북쪽으로는 포항부터 여순광, 여수, 순천, 광양까지에 걸친 동남권 메가시티는 그 어떤 요소들보다도 지리적인 입지에 따라서 형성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에 걸쳐서 서해안의 아산만 지역이 제이제철소의 유력한 후보지로 거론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두환 정권 초기에 북한 간첩이 침투하기 쉽다는 우려가 커져서 현재의 광양제철소 자리로 입지가 최종 결정되게 되죠. 현재 광양에는 부산항과 더불어 안보적 차원에서 광양항도 건설되어 있습니다. 투포트 전략이라고 하죠. 부산항과 광양항을 같이 가져간다라는 거. 만약에 부산항이 적의 공격을 받아서 못 쓰게 됐을 경우는 광양항이 유엔군이 들어올 수 있는 거점으로 기능하게 되는 거죠. 한국의 모든 기반시설은 일 차적으로 안보적 요인에 따라 결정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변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암살로 임시행정수도 계획 그리고 핵무기 자체 개발 계획이 좌절되고 구소련 해체 등의 정세 변화가 시작되면서 이제까지의 상황에 근본적인 변화가 오게 됩니다. 북한이 핵무기 개발을 통해서 기존의 재래 전력의 열세를 일시에 만회하겠다라고 하는 비대칭 전력의 개발을 시작한 점입니다. 그전에는 경기 북부나 강원도, 인천 등이 북한의 재래식 포격에 일 차로 피해를 받은 곳이기 때문에 북부 지역은 개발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하지만 북한이 핵무기 개발을 통해서 위협하겠다는 전략으로 바뀌면서 역설적으로 경기 북부 지역에 대한 군사적 긴장이 완화된 겁니다. 이것은 남북 간의 상황이 완화된 게 아니라 한층 더 긴장된 상태에서 기술의 진화에 따라서 지리적 상황이 바뀐 것이라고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히 경기 북부에서 일산 신도시, 인천공항 등이 잇따라 건설되었고 수도권으로의 인구 집중 심화, 그리고 확장 강남의 형성 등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강남 삼 구란 말씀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지역 출신들이 노후에 옮겨가거나 이들의 자제들이 옮겨가는 지역들이 주변 지역에 확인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강남 삼 구의 동남쪽에 자리한 성남, 분당과 판교 등은 인적, 물적으로 네트워크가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 지역은 하나로 묶어서 따로 봐야 된다는 생각을 임장을 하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장 강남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냈고요. 이 즈음부터 경기도 특산품 반도체 산업이 경기 남부에 집중되기 시작하죠.
한국의 국익을 좌우하고 있는 산업이 바로 반도체 산업인데, 동탄이라든지 광교라든지 평택지제라든지 천안의 신불당, 불당, 그리고 아산 배방, 탕정까지 반도체 산업과 함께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릇에 물이 넘치듯이 강남 삼 구에 물이 넘쳐서 흘러가고 있는 라인, 거기에 반도체라는 요소가 더해진 그 벨트를 저는 확장 강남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국제정세 변화에 따른 대서울권의 부활과 확대로 인해서 중부권 메가시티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청주 오송, 충북 음성 진천, 충남 홍성 등의 충청도 일부 지역이 대서울권으로 빨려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서울권 중부권보다 지리적으로 안전하다는 입지적 측면에서 반사 이익을 누려온 동남권 메가시티 쪽은 정말 진정한 도전이 시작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은 군사적 긴장이 완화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화된 것에 의한 것임을 유의해야 합니다. 반도체 수출 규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남중국해에서의 군사적 충돌 등에 보여주듯이 자유주의 진영과 권위주의 진영 사이에서 신냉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냉전의 종결과 대북, 대중, 대러 교류 활성화를 전제로 추진되던 서해안과 동해안 개발, 그리고 평화의 섬 제주 등의 구상에는 여전히 근본적인 제약이 있을 겁니다. 이런 제약은 앞으로 더욱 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희망에 기반한 판단이 아니라 냉철한 현실 인식에 기반한 판단이 한국 도시들의 미래를 올바로 예측할 수 있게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